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성도들이여 주 안에서 빛의 자녀처럼 행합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세상을 바로 살려면 자기 자신에 대한 근본적인 자기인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신앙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 믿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영적 신분이 어떤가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 팔 절에 보니까 우리 예수 믿고 나면 겉사람은 똑같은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완전히 달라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즉 예수 믿기 이전에는 어둠이더니, 즉 예수 믿기 이전에는 저희들 모두가 다 어디에 있었느냐? 어둠 속에 있었다. 즉 어둠은 성경에 보면 마귀는 흑암 권세 잡은 자, 어둠의 권세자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아담과 에브가 범죄로 말미암아 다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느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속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둠 속에 있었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 어둠 속에 있던 우리들이 이제는, 즉 예수 믿고 난 지금은 주 안에서 빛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겉사람은 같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예수 믿기 이전에는 마귀에게 속한 자로 어둠 속에 있었지만, 어둠에 존재했지만 지금은 예수 안에서 빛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은 예수 믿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줄 것이다. 즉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준다. 근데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거죠. 방불합니다. 그런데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은 뭐라고 말했냐면 하나님은 빛이시니 전혀 어둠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고 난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면 우리는 성령을 받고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전혀 어둠이 없는 빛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오늘 성경은 빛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 근데 빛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는 빛 대신 하나님을 넣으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고 있는, 믿는 모든 사람들은 성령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그 성령은 하나님이고 전혀 어둠이 없는 빛입니다. 그래서 빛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자녀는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요한일서 일 장 십이 절은 그 아들의 이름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되었다. 주어졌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의 빛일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빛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거듭난 자는 다 성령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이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니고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너희가 빛의 자녀가 되었으면 빛의 자녀답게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빛의 자녀처럼 행하는 게 뭐냐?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일찍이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면서 알려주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즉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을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빛에 있는 우리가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빛의 자녀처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죠. 그런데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먼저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룬다라고 하는 뭡니까? 이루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고 능력이 필요하죠. 그때는 성령은 이제 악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되어주셔서 옛날 어둠 속에 있을 때는 마귀를 이길 수도 없고 마귀에게 속한 자였지만 이제는 우리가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받았기 때문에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 성령을 우리가 의지할 때에 그 성령은 우리에게 이룰 수 있는 능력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능력 주시는 안에서 나로는 할 수 없지만 능력 주시는 성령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제는 빛의 자녀로 빛의 자녀처럼 행해야 되는데 반드시 무슨 일을 하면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죠. 시작과 끝이 분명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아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반드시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빛의 자녀처럼 행하면 그 빛의 자녀로 행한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 그것을 본문의 말씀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구 절에서 빛의 열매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농사의 끝에서 거두는 게 열매죠. 즉 신앙생활은 빛의 자녀처럼 행하되 바로 신앙의 농사짓는 과정을 거쳐서 빛의 열매로 나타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하면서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로 거두는데 그것을 누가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팔 장에서 해석합니다. 좋은 땅에 뿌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한 마음으로 받고 인내로 지키어 결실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록된 것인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롭게 유익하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삶이고 또 그것이 어떻게 하는 것이 축복받는 삶인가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훈의 말씀을 알고도 우리가 불순종하고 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우리에게 책망의 말씀으로 옵니다. 예를 들어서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는데 주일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 주일을 지키라는 설교를 들으면 마음속에 찔림이 옵니다. 그게 책망이죠. 근데 그 책망을 받는 것조차도 하나님 책망이 목적이 아니라 그 책망을 통해서 깨닫게 하고 바르게 해서 다시 의로 돌아가는 것, 교훈으로 돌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는다고 하는 것은 책망받는 것도 은혜 받는 겁니다. 정말 은혜 받지 못하는 것은 아무 무감각하게 은혜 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는 하나님 말씀이 교훈으로 왔던, 아니면 내가 불순종해서 책망의 말씀으로 왔던, 다 선한 말씀으로 받고 이게 다 나를 위한 것이라고 받고, 왜? 그것은 남이 나에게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를 믿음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 된 하나님이 나를 바로잡으려고 주는 말씀이다. 그렇게 선한 마음으로 받고, 그 다음에 인내로 지켜 결실한다. 인내. 농사는 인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농사의 특징은 뭡니까? 씨를 뿌리고 비료를 주고 사람에서 인건비를 들이고 온갖 잡지를 뽑아내고, 그 과정은 전부 힘들고 세상으로 말하면 투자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언제 나옵니까? 수확할 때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에 축복받는 비결은 농사짓는 법입니다. 하루아침에 뻥튀기 되는 게 아니라 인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로 그런 신앙의 농사를 짓다 보면 환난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환난 가운데 빛의 자녀들은 낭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삼 절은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 가운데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주는 것을 앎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환난으로 시작된 것 같지만 그걸 잘 참고 견디면 그 환난은 머무르는 환난이 아니라 지나가는 환난이 되어서 인내 과정을 거치면 마침내 소망을 이룬다. 즉 농사를 시작을 해서 그 과정 과정 힘들고 어렵고 많은 돈도 들어가고 그러지만, 그러나 농사꾼은 반드시 수확 때에 들어간 것보다 더 많이 거둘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것듯이 신앙도 마찬가지다. 최소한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거둔다. 그래서 성경은 바로 신앙은 영적 농사다. 그래서 오늘 빛의 자녀들이 행하는데 어떻게? 농사꾼처럼 한번 심었으면, 말씀을 내 안에 심겼으면 그것이 결과로 나타날 때까지 영적 농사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히브리서 일 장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은 마침내 실상으로 나타나는데 그 실상으로 나타나는 과정에는 반드시 말씀을 가꾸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것이 언제까지? 빛의 열매로 나타날 때까지 그렇게 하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당신들의 영적 상태를 지금 점검해 봐라. 그래서 만일 너희들이 성령을 받고도 빛의 자녀처럼 행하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죽은 자나 마찬가지다. 야고보서 이 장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믿음은 행함과 일하고 행함으로 온전해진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성령을 받고 빛의 자녀가 되었지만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쁜 뜻을 깨닫고 또 성령은 능력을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주었는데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이미 죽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자들은 빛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빛의 자녀로서 영적 농사꾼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오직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예수님은 예수 믿는 자에게 필요한 주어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여덟 가지 축복을 얘기합니다. 심령의 가난한 자부터 시작해서 여덟 번째 선지자의 축복을 받는, 핍박을 통해서 하늘의 축복을 받는 그 여덟 가지 축복을 말하고, 그리고 난 뒤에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복받은 자들아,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그런데 어떤 소금이 되어야 되느냐? 맛을 잃지 않는 소금이 되어라. 이스라엘의 소금은 우리처럼 천일염이 아니었습니다. 화학염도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는 노천 석탄을 캐낸 것처럼 석탄을 캐낸 것처럼 이 소금 덩어리를 캐내옵니다. 그럼 소금 덩어리가 돌처럼 되어져 있죠. 근데 그것은 그냥 놔두면 염분이 다 날아가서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이제 소금의 역할이 가치가 없어졌기 때문에 사람 다니는 길에다가 포장석으로 깔면 사람들이 밟고 다닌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소금이 소금들은 어떻게 되느냐? 반드시 소금은 소금 덩어리를 캐온 걸 물에다 녹여야만 합니다. 즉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부터 받은 복을 가지고 어디에 있느냐? 세상 속에 있어요. 세상 속에. 사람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 가운데 믿는 모든 사람 세상 속에서 내가 맛을 잃지 않는 소금이 되어야 된다. 그러려면 소금이 물에 녹아지듯이 어디에 녹아야 되느냐? 믿는 사람은 에베소 오 장 이십육 절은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완전히 녹아져야 됩니다. 내 고집이나 내 생각이 녹아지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내가 녹아지면 나는 뭐가 남냐 그러죠. 그런데 없어진 줄 알았더니 그 소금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으로 부활해 일어나서 그 빛이 먼저 불을 켜서 말 안에 두지 않고 등경에 주나니, 옛날에 등잔불을 켤 때는 등잔은 등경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집안을 비추고, 그리고 그 빛이 삼의 빛이 되어서 동네를 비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을 비춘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결론적으로 마태복음 십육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즉 열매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예수 믿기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예수 안에서 빛이 되었고, 그리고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 받음으로 우리가 빛이 되었고, 그 빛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쁜 뜻이 뭔지를 깨달아 알아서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뜻이 하늘에서 있는 것 땅에서 이루어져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주었다는 믿음으로 우리가 농사짓는 사람의 자세를 가지고 심어서 열매가 나올 때까지 비록 어렵고 힘든 과정이 있지만 소망을 가지고 빛의 자녀처럼 행하면 마침내 우리에게는 빛의 열매가 주어져서 그것을 통하여 나에게는 땅에서 축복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 믿음으로 이제는 영적 신분이 바뀌어졌습니다. 이제는 어둠이 아니라 빛이요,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 성령의 빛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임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친 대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 기도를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빛의 자녀로, 빛의 자녀를 행함으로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쁜 뜻이 빛의 열매로 나타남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그 빛의 열매인 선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예수를 그들도 믿어서 그들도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받는 그러한 빛의 자녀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